그런다 가구입니다. 오늘은 제가 모바일로 뉴비 스킨 만드는 법을 가져왔는데요. 제가 음... 두 계정을 가져와서 핸드폰인데 일단 이거 이거에 들어가 주세요. 들어가지고 음, 제가 아까 이거 해봤기 때문에 됐어요. 그러면요, 이거 아닌데. 됐다 됐다. 그럼 이런 화면이 될 거예요. 될 거예요. 그럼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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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눌러주세요. 그러면 데스크톱 사이트를 눌러서 그럼 이런, 이런 화면이 뜰 거예요. 여기서 이거 이거 눌러주세요. 그럼 아바타를 눌러주면 이런 화면이 뜰 텐데 신체 눌러서 피부 색깔 꾹 눌러주세요. 안 눌려. 야, 이건 좀 아니잖아. 아니, 왜 안 눌리는 거야? 아니, 진,
아, 옆모습 보인다. 코가 안 맞아. 그래서 코가 안 맞아. 그래서 어, 다행이다. 아니, 코가 좀 높다. 우리 남편 닮아가지고. 저 코가 좀 약간 눈으로.
아니 왜 안 눌리냐고! 왜 안 눌려?
작은 눈턱이 작은 눈턱이 남편.
어, 잘못 눌렀다. 됐다. 왜 안 눌리는지 이거? 아, 여기 아닌데, 신체.
저희 둘째 때 신체가 아예 다른 경우도 있더라고요. 저희는 완전 달랐거든요.
여기서 피부 색깔을 눌러주세요.
실제로 완전 달랐는데 제 또래일 때 달랐어요. 와, 진짜 신기하다. 근데 제가 볼 때 딱 다리도 나오더라고요. 다리는 유현 씨 볼 때는 초음파 사진 봤을 때 본인 사진 보는 줄 알았어요.
여기서 피부 색깔을 눌러주세요.
우리 유진 씨는 사실 그 둘째 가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었어요.
어,
이것저것 많이
여기 고급 눌러주세요.
사실
아이,
저는 초에 사실
고급 눌러주면 이렇게 뜰 거예요. 그럼 여기 전체 빼고 머리통은
그때 좀 많이 힘들었던 시간이
머리통은 이 색깔로 해주시고요. 이 색깔.
생겼으니까. 근데
몸통은
너무 이제 어, 시간이 너무
몸, 몸통은 이 색깔 해주세요. 파란색 동그라미 뜨는 거. 왼팔은 똑같이, 왼다리도 똑같이, 왼팔도 똑같이, 다 똑같습니다. 오른, 근데 다리는 이 색깔을 해줘야 돼요. 연한 초록색. 이러면 끝입니다. 그럼 안녕.